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다니엘 이야기를 하려고 해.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남유다가 멸망할 것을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돼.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 멸망을 당하며 이스라엘이란 나라는 잠시 동안 역사에서 사라지게 되지. 다니엘은 남유다가 멸망하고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사람들 중 하나였어. 그런데 다니엘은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었지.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잃지 않았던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셔서 왕 다음으로 높은 나라의 총리가 되었어. 왕이 여러 번 바뀌고 바벨론에서 메대로 나라가 바뀌었지만 다니엘은 여전히 인정받는 지도자였어. 다니엘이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은 변함이 없었어. 그뿐 아니라 다리오 왕의 신하들 중에 그 누구보다도 가장 뛰어난 사람이었지. 다니엘은 똑똑할 뿐 아니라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아주 성실하게 잘해내는 멋진 사람이었어. 그래서 다리오 왕은 지혜롭고 성실한 다니엘을 그 누구보다 아끼고 사랑했지. 그런데 그런 다니엘을 보며 시기하는 신하들도 있었어. 다니엘은 없어져 버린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사람인데 왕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것이 보기 싫었던 거야. 자신들의 자리가 위태해지는 것도 싫었고 왕이 다니엘을 아끼는 모습도 보는 것이 너무나 싫었어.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어. 다니엘을 시기하는 신하들은 뜻을 모아 왕을 찾아갔어. 오, 위대한 왕이시여! 우리 왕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위대하시며 훌륭한 왕이십니다. 그러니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오직 왕만 섬기라는 명령을 내리시는 것이 어떨까요? 법으로 딱 정해서 어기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도록 말입니다. 아, 혹시 누가 이 법을 어기면 사자굴에 던지는 것이 어떻습니까? 다리오 왕은 자신을 높이며 찬양하는 신하들의 모습에 기분이 좋아졌어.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자신이 이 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인데 사람들에게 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지. 여봐라! 오늘부터 삼십 일 동안은 오직 나만 섬겨야 한다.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사자굴에 던져질 것이다. 온 백성이 알도록 이 소식을 전하여라. 나라 곳곳에 새로운 법이 알려졌어. 다니엘을 시기하는 신하들이 이와 같은 법을 만들라고 했던 것은 다 이유가 있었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온 이후에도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해서 매일매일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어. 그 사실을 알고 있던 신하들은 다니엘이 왕의 명령을 듣지 않고 기도를 하게 된다면 바로 사자굴에 넣으려고 했던 거야. 다니엘도 새로운 법에 대해 들었어. 다니엘은 어떻게 했을까? 신하들이 다니엘을 감시하는 때에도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 평소와 똑같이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지. 이 모습을 지켜본 신하들은 곧바로 왕에게 달려갔어.
왕이시여, 왕의 법을 어긴 자가 있습니다. 그 자는 법대로 사자굴에 던져야겠지요? 그러하다. 왕이 아끼시는 다니엘이 법을 어겼습니다. 지금 당장 잡아와 사자굴에 넣어야 합니다. 왕은 깜짝 놀랐어. 다니엘을 아꼈던 왕은 저녁이 될 때까지 고민하고 고민했지. 어떻게든 다니엘을 살리고 싶었지만 이미 법으로 정하였기 때문에 다니엘만 빼낼 방법은 없었어. 왕은 슬퍼하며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으라고 말했지. 사자굴에 잡혀 들어가는 다니엘을 향해 왕은 슬퍼하며 외쳤어. 다니엘아, 다니엘아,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너를 구해주시기를 바란다. 다니엘은 사자들이 잔뜩 모여있는 굴에 던져졌지. 그리고 문이 닫혔어. 왕은 밤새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걱정했어. 한숨도 자지 못한 왕은 날이 밝자 곧바로 사자굴로 달려갔지. 그리고 다니엘을 향해 외쳤어. 다니엘아, 살아있느냐? 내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었느냐? 다리오 왕은 다니엘이 살아있을 거란 확신은 없었어. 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니엘을 불렀지. 그 누가 사자굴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어. 그런데 그때 목소리가 들렸어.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주셔서 사자의 입을 막아 밤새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다니엘이 살아있는 것을 안 다리오 왕은 너무나 기뻤어. 다니엘을 얼른 사자굴에서 꺼낼 것을 명령하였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다리오 왕은 새로운 명령을 내렸어. 내가 이제 새로운 법을 선포한다. 내 나라, 나의 다스림을 받는 모든 백성들은 다니엘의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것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다니엘은 자신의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하나님을 저버리거나 모른 척하지 않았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꺾지 않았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켰지. 비록 자신의 생명이 위험에 처할지라도 끝까지 마음을 지켰던 거야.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니엘을 끝까지 지켜주셨어. 다니엘은 어느 날 칠십 년 동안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될 것이라는 예레미야의 예언을 보게 되었어. 그리고 이제 칠십 년이 끝나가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지. 다니엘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 금식하며 기도했어. 이스라엘 죄를 용서해달라 하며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했지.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시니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고 말이야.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셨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칠십 년이 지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지켜주셔. 무엇보다 약속을 잊지 않고 꼭 지키시지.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을 변하지 않고 사랑하길 바래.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약속은 그 어느 것 하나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꼭 지키시는 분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어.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보자. 그럼 안녕!